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컨텐츠는 바로 방금 앞에서 이 L1을 땄다는 증거가 나왔죠. 저랑 과학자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다 이미 깨가지고 지금 이제 아주 L1에서 난리를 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저희가 썼던 그 빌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국민 빌드라고 아시죠? 유튜브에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건 따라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저희는 저희만의 빌드를 만들었습니다. 순부 빌드라고 과학자가 새로 만들어냈어요. 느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부 빌드는 일단 초반에 말 그대로 순부만 쓰는 거예요. 초반에만. 후반에 갈수록 부스터만 써야 되고 순부를 섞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일단 4번 써주고 부스터 1번, 2번, 순부 2번, 순부 1번, 그리고 또 2번, 3번, 4번. 이렇게 연속 순부를 총 한 10번 정도 쓴 다음에 드리프트. 나머지는 거의 다 똑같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까지 보면은 어? 야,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국민 빌드보다 느리구만. 이런 소리가 많이 나와요. 왜냐면요, 지금 부스터를 하나 더 챙기긴 했지만 거리상 그리고 초상 그 타이머상으로는 저희가 느리거든요. 이 타이머랑 초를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은 하나가 있어요. 드리프트 중에 더블 드리프트라는 거와 부스터가 있는데 저희는 그중 하나인 부스터를 하나 더 챙겨감으로써 시간을 단축시키는 겁니다. 이 빌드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이제 이 빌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두세 번 박았어요. 국민 빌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부스터가 모자라요, 박을 경우. 또 여러분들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커버칠 수 있는 부분이 없는데, 하지만 이 순부 빌드 같은 경우는 아무리 한 번 부딪혀가지고 부스터 게이징을 한 번 날려도 국민 빌드가 되는 거예요. 그냥 국민 빌드 부스터 양이랑 똑같이 돼요. 뭐 진짜 잘하는 분들은 뭐 국민 빌드에서 부스터 2개 채우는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이나 저 같은 경우는 아니잖아요. 저희도 아직 배울 게 많고 아직 초보인데 그렇게 어려운 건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빌드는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쉬워요. 이게 일단은 플레이 방법이 쉬워가지고 여러분한테 갖고 온 겁니다. 일단 이 게이트를 지날 때 여기서 15초 정도 나와야 돼요. 일단 그래도 이거를 국민 빌드보다 쉽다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초적으로는 이제 커팅 게이지랑 끌기 그리고 역방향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비틀기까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일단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절대로 안 부딪히게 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한 번이라도 엣지 부딪히면요 속도가 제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비틀기 한번 해주시고, 자, 원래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미 1분이 됐어야 됐지만 저희는 도착했을 때 땅을 밟고 나서 1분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벽을 긁고 드리프트를 했지만 괜찮아요. 부스터로 이제 시간을 줄일 거기 때문에. 여기서 55초! 자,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 드리프트하고 저 스프링 있죠? 저 스프링을 50초 때 밟지만 각도가 잘못됐어도 51초에 밟았습니다. 과학자는 연습하다 보니까 53초도 나왔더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드리프트.
여기서 드리프트 원끌기로 가는 게 좋아요. 저는 하다가 실패했지만 더블 드리프트 하다가 안 먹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키가. 자, 여기서 드리프트, 깊게 드리프트, 바깥쪽에 돌다가 숏 드리프트 하면 게이지가 너무 안 차기 때문에 좀 안쪽에서 돌다가 깊게 드리프트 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부스터 2개 모아줬어요, 저희는. 이게 바로 국민 빌드랑 다른 점이죠. 국민 빌드 같은 경우는 저기서 부스터 1개가 모였을 텐데 저희는 2개가 모였으니까요. 자, 여기서도 부스터 벽을 긁었지만 또 드리프트, 또 역방향. 그리고 커팅 게이지 플러스 이제 점프 드리프트. 점프 드리프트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점프 드리프트 안 하면요 차체가 좀 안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도 부스터 2개. 국민 빌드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빌드죠. 자, 여기서 드리프트. 근데 저희가 잘못했던 게 저기서 걸칠 뻔했어요. 살짝 바깥쪽에 세졌지만 안쪽에서도 성공해가지고 시간대가 이제 가능성이 보이지요. 이제 여기서 밟았을 때 10초 이러면은 가능성 있는 겁니다. 만약에 국민 빌드 같은 경우 여기서 부스터가 아마 없겠죠? 두 개일 때 지금 저희처럼. 하지만 제가 각도를 잘못 맞춰서 이렇게 떨어졌지만 4초, 3초, 부스터 2개여서 하나 더 쓰고 2초, 1초, 클리어. 클리어 타이머는 지금 0.65초였습니다. 이 순부 빌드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못하는 부분이나 이렇게 방금 끝났을 때 보셨으면요, 부스터가 남았어요 이미. 부스터를 남길 만큼 이게 빠르게 빠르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순부 빌드 한번 연습해 보시고 커팅할 때 순부를 너무 빨리 쓰지 마세요. 그러면 연속 순부가 가는 길이가 좀 짧아지게 되니까 그냥 좀 느리게 이제 플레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과학자 영상도 이 과학자가 만들었잖아요. 과학자 거도 한번 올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